안녕하세요, 루아쌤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오일 월요일인데요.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삼월 구일 날 건하쌤 생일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고등학교 같이 나온 친구들이랑 건하 생일 파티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한 시거든요. 일단 네일 아트 하나가 부러져가지고 이거 보수하고 보수하고 그리고 다른 친구 만나서 케이크를 찾으러 갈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건하를 만날 겁니다. 일단 네일샵 먼저 갈게요. 오늘의 주인공 두둥 두두등장. 여기가 어디죠? 성수요. 성수. <laughs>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. 돌고 돌아 지금 카페에 왔어요. 힘들어 죽겠지만 너무 힘드네요. 건하 오빠가 쏜다. 잘 먹을게요, 오빠.
잘 먹을게요, 오빠.
눈 감고 팔 올려.
팔을 올리라고?
한쪽만, 한쪽만.
어디로 올려?
이쪽. 하고서.
아, 이게 뭐야?
이거 올, 들어봐.
야, 잘 나온다, 야.
아, 너무
케이크 들어 빨리. 어, 다. 이거 보이도 나와야지. Happy birthday boy.
야, 진짜 잘 어울린다. 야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, 건아야. 이제
이거 이거 이거.
내가 또 파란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
어, 어.
아, 어때, 어때?
파란색으로. 아유, 벗으면 안 돼?
안 되지.
어.
근데 머리 안 망가질 자신 있어?
내가, 나 힐링피스 갖고 왔어. 볼륨 살릴 수 있어.
이 픽서 픽 볼륨 살리는 것도 가져왔대.
널 위해.
아, 너무 창피해서 그래.
아니야, 건아야. 아무도 너 안 봐. 걱정 마.
와, 근데 아무도 신경 안 써, 우리.
어, 야, 아무도 신경 안 써.
<laughs> 존나 신기한 게 아무도 안 봐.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, 건아야. 건아는 좋겠다.
생일 축하해, 건아야.
생일 축하해, 건아야.
너네가 친구라 너무 좋아.
좋겠다. 우리 같은 친구 있어서. <laughs> 쪽팔리니? 혹시?
네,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. <laughs>
여기 은근 좀 많아요, 사람이. 그쵸?
건아는 참 행복할 거야.
내가 또 파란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 파란색으로.
자, 이것까지.
<laughs>
돈 많은 아줌마 같아. <laughs> 갑부 아줌마.
이거 들고.
어, 어,
아, 맞아. 선물,
아,
아, 증정식,
선물.
내가 내가 땅 보러 왔는데.
증정식.
혹시 백이야, 이거?
어.
아, 설마 했다.
제가 선물 증정식을 하겠습니다.
고마워. 아, 제 거예요?
네.
몰랐어요.
아, 진짜요? 아, 제가 건아 씨를 생각하면서 제가
연기 개잘해.
아, 진짜 내 거야?
네, 샀거든요. 아, 진짜 이거 받으세요.
감사해요.
아, 한번
찍어야 돼. 잡으세요.
열어보세요.
다 쳐다봐, 사람들이?
걱정 마세요.
아니, 안 쳐다봐, 안 쳐다봐.
안 쳐다보지?
그냥 들어오는 사람이 한 번 힐끔 보긴 해.
어, 영수증에 들어요. 영수증은 뺄게요. 교환권이긴 한데 이제 필요 없으시잖아요.
어, 이거예요? 어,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보던 그거 아니야?
네. 응, 응. 포멘트. 이게 섹시한 향이라고.
너무 좋아.
또 건아가 섹시, 또 건아가 섹시, 또 건아가 섹시하시니까.
섹시한, 섹시한, 섹시한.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제 컨셉은 섹시거든요. <laughs> 이건 넣지 말아도 돼요. 이거 진짜 근데 빼면 안 돼요?
뭐예요?
아, 뭘 빼. 그냥 불만 껐게, 그냥.
그래, 불만 꺼주자.
응.
알았어.
이게.
우리, 우리 많이 해줬어.
이거 진짜 너무 민망했다.
아니, 근데 우유미 대단하지 않냐? 진짜? 아, 나 진짜 생각도 못했어. 근데 나, 나한테 막.
제가 바로 밈입니다.
근데 이거, 근데 이거, 근데 이거를 막 준비를 했대.
밈입니다. 밈입니다.
그래서 내가 어, 괜찮다 해서 만났는데 갑자기 <laughs> 보여주는 거야. 야, 그 봉 없는 게 어디야.
요술봉?
어.
아, 내가, 내가 진짜 고민했어. 요술봉이랑 목걸이 있는 게 있었고, 목걸이랑 귀걸이가 있는 게 있었어.
아,
음.
하지만 들고 다니기 힘들 거니까.
잘했네. 맞아, 맞아, 맞아. 귀걸이는 뭐 담을 수라도 있지. 여기다 담으면 되겠네.
그니까.
어.
냄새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요?
좋아?
이거 잔향이 더 좋아요.
어. 방금 트름했어, 누가?
섹시하시네.
또 누가?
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, 잘 쓰세요. 섹시한 남자가 되시길.
저희 협의 봤어요. 머리띠 빼기로.
네.
<laughs>
귀걸이 말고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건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좋아, 좋아, 좋아. 더. 너무 멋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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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더, 더, 더.
처참한 현장입니다. 아주 난리가 났죠? <laughs> 지금 밥 먹으러 어디라고?
미 테이블.
미테이블에 왔어요.
아.
뭐 먹지? 그러면 리조또 아 세트 없나?
있어.
저희는 음료수 두 가지 세트에 파스타를 이걸로 변경할 거예요. 그리고 리조또를 크리미 슈림프 리조또 이걸 시킬 겁니다.
지금은 밥을 다 먹고 건대를 가고 있습니다. 민생 내꺼 찍으러 왔어요.
고데기.
<laughs>
어떨까요?
아니 원래 오늘 니랑 할 줄 알고. 아 됐어. 그런 일 있었어. 아니 아니 이게 그거를 몇 장 스페이스 이동하잖아.
다, 다시 다시.
랜선 랜선 건배. 건배.
쩐 거지.
저 이거 셋 중에 하나 해주세요.
얘가 하자 그랬어. 얘가 하자 그랬어. 얘가 하자 그랬어.
잘 먹었어. 잘 먹었어.
내가 birthday였으니까.
고마워, 건아야.
인사해줘, 얘들아. 아, 어머, 건우 씨.
네?
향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누가 선물해줬어요?
<laughs> 아, 저 있어요, 미미 씨라고.
아, 진짜?
끝까지 난리네요, 얘네는.
호.
자, 이제 다 핸드폰.